야, 오지마. 야, 오지마. 야, 오지마. 야, 오지마. 아니, 안돼. 살려주세요. 아! 아. 오, 헤드온.
응.
아, 잡고 갔네.
잡아, 이팔.
이탈 잘했어야지. 나도, 오, 저기 중형전차 하나 정도 더 있던 것 같거든.
어, 더 있어, 더 있어. 가, 잡아! 출동! 히트몬!
레오파르트에 포신을 날렸어.
야, 이 또라이 새끼야! 아, 여기 있어? 가만.
얘는 뭐야? <laughs> 방금 뭐였지? <laughs> 방금 나 뭔가 이상한 걸 봤는데. 드리프트! 히히!
아, <laughs> 어우.
<laughs>
애들 비행기 떴다, 비행기.
비행기.
야, 내 앞에 너무 많아!
대공, 대공, 대공.
잡아 좋죠?
대공? 20mm 대공이지, 그거.
나 쏘는 중, 나 쏘는 중.
스웨덴 20mm 대공.
40, 40.
내가 락키텐 할게, 락키텐.
아닌데? 내가 처리해줄 건데?
오케이, 다 어그로.
그래?
내가 처리함.
오케이, 처리 완료.
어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뭐야, 저거?
퓨마, 퓨마, 퓨마.
저거 푸마. 푸마 우리 PP로 잡을 수 있어.
퓨마, 퓨마.
락키텐!
치명타, 치명타, 치명타.
<laughs> 캐스 다 집중되는 거 막 푸마한테. 이야.
없어, 애들. 다 뒤졌어.
나 여기서만 8kill 했어. 지금 저기 있는 시체들 대다수가 내가 날린 거야.
안 보여, 씨발, 근데.
보인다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아니, 이게 어시를 안 들어와, 씨발?
고폭탄이 퍼싱 옆구리 뚫고 들어갈 때가 있어. 내가 한번 튀어나와갖고 어그로를 끌게.
아니, 나 부각이 안 돼, 그 전에. 아, 그 안에 있어? 뭐, 내부 모듈 손상이라도 입혔어?
아니, 내부 모듈 뚫을 수가 없잖아.
아, 찾다, 찾다, 찾다. 씨발, 약실 나갔다. 새끼, 뭘 좀 하노. 하지만 약실 아직 반 정도 살아있다.
뒤로 빠져 그냥. 어? 잠깐만. 어? 아직 그 버그 그대로 남아있나?
뭐,
잠깐만, 아주 좋은 버그가 남아있는 것 같거든?
관통하는 거?
그 버그 아직 있나 보다. 아, 그러면 써줘야지. 조종수 컷! 포신도 거의 주황색!
확인했어. 오케이, 이 새끼 한번
포신 주황색이라고 나 힛 못했어.
어딨어 이거? 돌 뒤에 숨어갖고 존나 보이질 않네.
어? 내가 컷했는데? 비커스 마크원! 좋았어. 저번에 그 전략을 시도해보도록 하지. 좋았어. 맵 밖으로 나간다. 아, 미끄러진다. <laughs> 내 뒤에 따라오고 있네. Hello. 이제 이 본진은 제 겁니다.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겁니다. 한방.
오.
오케이, 시뮬 완료. 이쪽으로 가면 된다. 전차장 조종수 보수. 응, 기관총 부각 안 나와.
굿바.
내 위로 날아가지고.
와우.
<laughs> 도망간다.
예, 되더라고요. 그냥 뭐라 해야 되지? 이놈이 가끔 이제 안 올 때가 있는데 그때 이제 PC방 안 오고.
오, 저 옆으로 간다. <laughs> 그럼 여기다 대고. <laughs>